이미 들켜버렸으니 어쩔 수 없군. 그래 보았자 뭘 더 할 수 있겠는가? 여기는 창평현 관아이고 나의 영역이지. 자네들이 도망치고 싶어도 도망칠 수 없는 곳이라고.
뭐?
하필 이 일에 끼어들어 찾아오기까지 했으니 나를 탓하지 말게.
한 지역을 다스리는 현령이 이렇게 비겁한 사람이었다니.
자네들은 무사히 살아남을 수 있었는데 이자가 자네들의 생사를 뒤로 한 채 사실을 다 퍼뜨렸으니 같이 제거할 수밖에 없게 되었네.
어디 감히!
대인께서는 여기서 멈추시는 게 좋을 듯합니다. 우리를 제거하려고 오늘의 일을 일부러 꾸미셨겠지요. 그리고 누가 우리를 보냈는지도 아실 테고요. 저희가 여기서 죽으면 대인께서 정말 무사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자네들이 죽게 된다면 그냥 의외의 사고일 뿐이고 나도 피해자인데 어찌 내 죄를 묻는다는 말이오.
금의 위에서 빈틈없이 낱낱이 사실을 파헤칠 텐데 윗전까지 엮이게 될까 두렵지 않습니까?
금의 위라. 아쉽게도 자네가 말한 내 윗전도 금의 위라네. 이제 알고 싶은 건 다 알았으니 오늘이 바로 자네들의 제삿날이네. 여봐라! 여봐라, 이 총각!
왕대인께서 혹시 저를 부르신 겁니까?
당신은? 넌 누구냐? 감히 병사들을 데리고 관아까지 난입하다니 간이 배 밖으로 나왔구나.
전 정재라고 하고 폐하의 명을 받고 방화범을 잡으러 왔습니다.
뭐, 폐하?
왕대인께서 방금 하신 말씀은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이 다 똑똑히 들었습니다. 인증, 물증 모두 확실하니 더 하실 말씀이 있습니까?
그게...
허, 좀 전에 그렇게 기고만장하더니 지금은 왜 말이 없죠?
저희와 함께 가주셔야겠습니다.
누구냐?
무예가 아주 뛰어난 자인 것 같아. 이미 도망쳐버렸어.
저기요, 정신 차려봐요.
늦었어. 이미. 우리가 너무 방심했어.
그건 그렇고, 정제, 넌 어떻게 갑자기 나타난 거야? 이번엔 정말 죽는 줄 알았잖아. 둘이 짠 거야? 왜 나한테는 말을 안 했어?
공주 마마께 아뢰옵니다. 대인께서 성 밖에서 기다리라고 명하셨는데 오늘 아무리 기다려도 대인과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관아에 불이 났다고 해서 급히 쳐들어왔습니다. 명을 따르지 않고 제멋대로 행동했으니 벌을 내려주십시오.
벌이라니. 자네가 아니었으면 오늘 살아남기 힘들었을 것이네. 하지만 이제 왕대동이 암살을 당해 단서가 끊겼으니 배후자를 찾는 게 더 어려워진 것 같아. 이번에 수사한 결과는 여기까지입니다.
지방 관원이 이렇게 오만방자하다니 어사대에서 이를 어떻게 처리한 건가?
왕대동이 말한 것처럼 조정의 누군가가 그를 뒷받침해주고 있었다면 어사대의 상소문을 막는 것쯤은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글쎄, 얼마나 건방진지 스스로 배우자가 금이라고 불었어요.
반드시 그자를 찾아내야 하네. 자네가 그동안 금의위 독부에서 발견한 건 없는가?
의심이 드는 부분이 있지만 증거가 없기 때문에 그 사람의 이름을 입에 올릴 수 없습니다.
왜 말을 못해? 바로 금이위에.
증거가 없으니 쉽게 거론해서는 안 됩니다.
왕대동이 그리 쉽게 죽어버리다니 아쉽게 됐군. 그자의 주변 인물들을 조사해 보았는가?
총감 한 명이 있지만 그냥 명을 따르는 하인일 뿐입니다. 그리고 왕대동의 가족들도 그가 하는 짓을 전혀 모르는 것 같았습니다.
이 일은 천천히 신중하게 상의할 필요가 있겠군. 아참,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일을 맡길 생각이네.
다른 일입니까?
서가, 먼저 물러가거라.
제가 들으면 안 되는 얘기예요? 혹시 여덟째 오라버니에 관한 일인가요?
그게...
지난번에 여덟째 오라버니와 아홉째 오라버니가 미운 향으로 저를 해치려 했어요. 저도 그들이 대체 뭘 하려는지 알아야겠어요.
그리고 저더러 물러가라고 하는 걸 보니 이 사람한테 위험한 일을 시키려고요? 안 돼요. 저도 들어야겠어요.
서가 너... 아...
뭐라고요? 간첩이 되라는 말이에요?
자네가 자리를 비운 사이에 여덟째, 아홉째와 변방장군이 요즘 들어 연락이 아주 잦다는 밀보가 전해왔네. 그들이 예전부터 아는 사이인 걸 짐도 알지만 요즘 따라 접촉이 더 빈번해진 것 같네. 머지않아 무슨 일이 벌어질지 걱정되는구려.
소신대로 연친 대군이 그들과 접촉하고 있는 증거를 찾으라는 말씀이십니까?
그렇네.
연친 대군한테 접근하면 소신이 진심이라는 것을 어떻게 증명해야 합니까?
여덟째는 인재를 아주 아끼는 사람이지. 상대의 재능만 보고 성품은 그에게 있어 중요하지 않다네. 자네가 짐한테서 신뢰를 잃은 모습을 보면 반드시 포섭하려 할 것이네. 그렇다면 계기가 필요한데 자네는 어떻게 생각하는가?
소신, 폐하의 명을 따르겠습니다.
아, 짐은 이번 사건을 빌미로 자네를 한림원 시독으로 임명할 생각이네.
시독이요? 백호로부터 한림원 시독이면 종육품에서 종오품으로 승진되는 것이지만 무관이 한림원에 가면 실질적인 권리를 잃는 셈이잖아요.
맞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승진시켜주는 것 같지만 사실은 강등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모든 사람들이 폐하께서 일부러 소신을 멀리하는 것을 알아챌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소신과 능빈 마마의 소문을 이용하여 폐하께서 소신에 대한 신뢰를 잃어버렸다고 믿게 만드는 것이지요.
과연 짐의 생각을 잘 헤아리는군.
하지만 여덟째 오라버니가 엄청 예리한 사람인데 정말 그를 속일 수 있을까요?
꼭 속일 수 있다고 장담할 수는 없으나 성공만 한다면 여덟째의 세력을 제압할 수 있을 것이네. 하지만 실패한다면 짐이 나서서 자네를 구할 수 없네. 알겠는가?
오라버니!
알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있잖아, 그 대인의 이야기를 들었어? <laughs> 당연하지. 폐하의 미움을 샀다고 들었는데 왜 아직도 뻔뻔하게 공주마마와 붙어있는 거야? 그러게, 일처리도 못하고 잘못을 저질러 놓고는 지금 와서 공주마마를 유혹하기까지 하다니. 폐하께서 당연히 용납할 수 없으셨겠지. 내가 보기엔 아직 적절한 계기가 없어서 그렇지. 언젠가 궁 밖으로 쫓겨날 거야.
공주마마께 문안드립니다.
공주마마, 대인께 문안드립니다.
현아? 네가 어떻게 여기에 있는 거야?
공주마마께 아뢰옵니다. 공주마마께서 가신 후에 궁에서 상황을 조사하기 위해 소인을 궁으로 부른 적이 있었습니다. 그 후에 새로운 현령이 임명되었고 사람을 시켜 유민 골목에 돌담으로 새로운 집을 지어주었습니다.
너무 잘 됐어. 더 이상 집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되잖아.
네. 그리고 후모백 같은 불량배도 응징을 당했습니다. 저와 옥진 언니도 일거리를 찾아서 드디어 평화로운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궁에서 조사하려고 다시 소인을 불렀는데 이참에 공주마마와 대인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두 분이 아니었으면 저희가 어떻게 되었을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인데요, 뭘.
그래. 그리고 공주마마라고 부르지 마. 쑥스러워.
백성인 제가 어찌 그런 무례를 범하겠습니까? 아참, 방금 오는 길에서 소문을 들었는데 대인께서...
제가 경솔해서 그렇게 됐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대인께서 다 저희를 위해서...
<laughs> 폐하께서 잠시 화가 나서 그래. 자책하지 마.
공주마마께 아뢰옵니다. 궁문이 닫는 시간이 다 되어서 이제 궁 밖으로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도 늦었으니 소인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공주마마께서 부디 건강하시고 대인께서도 하루빨리 곤경에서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곤경에서 언제 벗어날 수 있을까?